앵커를 맡고 있는 글로스리아입니다. 우주를 들고 우승을 해보고 석훈이 형 지갑까지 털어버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감독님께서 팀명 말씀해 주시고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이크 그냥 잡고 계시면 됩니다. 네.
오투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와, 경수 씨 잘 어울린다. 오투에 뼈 묻어야겠는데?
예? 그건 합의되지 않은 내용인데?
앞면 선택하신 팀이 선배 선택 결정하시고 나서 그다음부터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하는 햇살을 그렇게
어디 어디 하시겠어요?
저도 다 바꿔서 해요.
네, 앞면만
아, 하고 싶은 거 해요.
여기 앞면이고 여기 뒷면이고.
뒷면 하겠습니다.
역시 도박 상담 전문은 띠딩띵띵 띠든뜬뜬.
네, 앞면 나왔습니다.
어.
졌어? 어. 아이씨, 졌네. 하지마. 에이씨, 포인트 졌네. 아.
옐로가 소개해 줬네. 아, 저 가면 또 D 까이겠네.
내가 우리 팀 창이나 꺾어놓고 왔어. 사실 난 온사이드의 첩자였다, 이 쓰레기들.
우리 온사이드 아니야?
오, 맞네. 어, 우리 사실 나도 미필이다 이것들아.
저희 대한민국 국방부 소속이어가지고.
아니, 어디서 구한 거야?
뭐야, 그러네?
아, 저는 갑자기 늦게 합류했는데 갑자기 팀복이 이게 됐다. 팀 이름이 뭐냐 물었더니 아누아 미필들이다.
그냥 바로 고등학, 고등학교 중학교 시절 운동회 체육복 마냥 그거야. 반티 마냥 맞춰버렸네.
와, 어색하다고 또 인사만 하고 그냥 어? 아, 왜 그러? 안녕하세요, 기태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구도.
네, 그러게요. 저희 다른 곳에서 한번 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 이거 포커페이스 화이팅 외치면 되나요?
<laughs> 역시 장비가 좀 많이 바뀐 것 같네요.
광고 받았습니다.
광고 받았다고요? 예, 축하드려요.
예.
어, 동훈 씨도 다른 곳에서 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저희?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많이 봤죠, 저희?
너 뭔가 낯이 익은데?
<laughs> 네, 이거 구도가 좀 많이 낯이 익은데. 어. 네, 저희 팀도 애기 애기 아와씨고요. <laughs> 네, 공오 년생 생각보다 너무 애기 같네. 네, 그래, 이, 이 애니패드 뭐예요, 이거 진짜?
에?
아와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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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와.
자, 이거 표정이 개열받네, 진짜 어떡하지? 표정 개열받는다. <laughs> 정현씨 당신 차례야, 이제. 나 한 명씩 다 인터뷰하고 있거든. 이 사람 개미남이야, 그냥. 어.
이거 빼도 돼?
어? 빼, 빼. 빼고 싶으면 빼.
또 놔둬, 이거.
잠깐.
상관없나? 너 또.
상관없을걸?
저 그만 찍어주세요.
와.
라이엇 게임즈 깔려있는데 롤
와. <laughs> 그거 발로란트 때문 아니야?
그럴걸?
그러니까.
제가 역으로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제 건강은 혹시 신경 안 신경 안 써주는 건가요?
어? 야, 너는 이미 리, 리그까지 경험했는데 이제
안 돼, 안 돼요. 저도 열심히 해야죠.
그럼. 알았어.
다들 세팅 다 되면 헤드셋 좀 끼, 그 디코로 헤드셋 들어와. 헤드셋 끼고.
그러니까 오버워치계 미남.
아?
오버워치계 미남 황규태.
네, 어렵네.
<laughs>
웃기네. 트레이서 무슨 풀고 있냐?
아니 항상 그래. 아, 그래? 어. 옛날부터 그랬어. 아니 패드가 이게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어색해 하냐고. <laughs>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안녕하세요. 야, 팀복 켜져 있다.
나 아무도 없어. 난 혼자야.
그 지금 조명 문 괜찮아?
난 좀 밝아요.
조명이 좀 밝아?
근데 나 이거 모니터가 계속 끊기는데?
잠깐만. 조명이 이쪽은 조명이 조금 밝, 약간 밝은 것 같다는데요?
네, 불 꺼지네요.
그리고 여기 모니터 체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모니터가 계속 깜빡깜빡
치지직에서 개인 방송을 하는데 코칭 스태프 눈에 띄어서 직접 발리도.
오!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들 지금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투 블래스트입니다.
아, 그래서 어떤 거는 오늘 인터뷰가 있었어요. 몇 개를 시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아무튼 뭐 다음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확실히 음악도 많이 구성된 팀이고요. 루스레아 선수가 동원 선수와 함께 좀 중심을 잡아주면서 어, 끌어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섯 명의 선수들이 모두 입장을 했고요.
말씀해 주신 대로 기존에 좀 익숙한 얼굴과 새로운 얼굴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오투 블라스트가 되겠습니다.
아, 빛나네.
들어가야 돼.
네? 아니 저 얘기 먼저 하고 가야 되는 거죠?
아,
네. 아, 아, 아. 들리냐?
저거 저거를 해야 들어가서 얘기해야 돼.
야, 근데
들어가서 얘기해. 그 바로 해야 되잖아.
들어가서 얘기해. 아, 그래요? 엠피까지?
밴 픽 해야 돼.
어, 바로 가야 돼요. 바쁘네. 야, 가서 얘기할게. 응.
근데 여기를 거기 그
예, 생각보다도 그 이엠피가 느렸기 때문에 해볼만 했는데 막상 잘 그렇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아도와 미필들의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돌아와서 두 번째 세트로 이어드리죠.
돌리면 어떡해.
손도 너무 떨리고.
그냥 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긴장하지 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쫄았어? 쫄 필요 없잖아.
괜찮아. 쫄지 마. 하던 대로 해.
얘만 안 쫄면. 얘만 안 쫄면 이긴다. 아까 경기력 보니까 괜찮던데?
어. 경기력은 괜찮았어 전체적으로. 무빙 자체는 다 좋았는데.
오히려 승재가 잘하더라.
이게 애기들이 바짝 쫄아가지고 그거만 빼면 뭐 하던 대로만 하면
생각보다 잘 되고 있긴 해요 처음 치고는.
처음 진 거 치고는 잘 됐어.
뭔가 일단 환경도 나한테 안 맞고 일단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그냥
약간 그거 생각하면 돼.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 일단 탱커 쳐. 그럼 진짜 반응가. 이거 리얼이. 뭐야, 깜짝 놀랐어. <laughs> 뭔가 했네.
남아?
아,
그냥 뭐 할라 하지 말고.
근데 군대에 비해 별거 아니잖아요.
맞지?
군대 와서 떨리는데 지금.
진짜? 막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힐러벨 맞긴 해야 돼.
힐러벨 먼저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럴 거면 삼 세트 가서 후벤 때리고 애쉬.
삼십 초 지났습니다. 내가 내가 입이 입이 멈췄어.
멈춰도 돼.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럼 준호벤 하자.
준호벤
십 초 남았습니다.
맞지? 준호. 최선이지.
우리 브리벤 했으니까.
어, 맞다. 맞긴 하다.
떨려요?
아니요, 그냥 게임 했던 거 좀 생각하고 있는 거. 떨리진 않고 압박감이 좀 있네요.
압박감?
그게, 그게 떨리는 건가?
이게 처음 데뷔인 거죠, 거의.
어... 오프라인은 뛰어본 적 있긴 한데 이런 큰 대회는 처음인 것 같아요.
내년에 더 매일매일 나가야 될 텐데.
<laughs>
금토일 무조건 출근 찍어야 될 텐데.
그러면은 이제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요?
몇 년생이에요?
제 공오 년생.
아,
나이가 적진 않고.
그렇게 말하지 마요.
<laughs> 아이, 게임 하려면은 또 어린 게 좋으니까 기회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야죠.
저 공삼인데.
우승 한번 하셔야지.
우승해야죠.
오투 매해매 우승했는데. 맞아요. 긴장돼요?
약간요? 손이 떨리긴 하네요.
에이.
아하.
항상 했으면서 두 달 전까지 오프라인 대회 하지 않았어요?
항상요? 공, 공간이 달라서.
공간이 달라서.
장비도 환경이 다 달라져가지고 어렵네요.
몇 년생이에요?
저 공팔 년생이요.
공팔이요?
네, 열여덟 살.
아.
대회 처음 하면은 당연히 뭐 어쩔 수 없긴 한데 움츠러들지 말고.
저 너 일 인칭만 봤어. 솔직히 말할게, 너 일 인칭만 봤어. 너 좋을 것 같더라. <laughs> 근데 좀 한 거점 먹고 나서부터는 좀 긴장 풀린 것 같은데?
충분히 다 잘할 수 있고.
위에 타이머가
아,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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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이기면 되지.
아쉽네.
그리고 트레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여줬던 아도아.
공격적으로 들어갔을 때 합도 되게 좋아 보이고 이 차도 맛있는데요? 네, 원래 오프라인 게임 완전체가 아니잖아요.
자, 그럼 두 번째 경기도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오랜만에 느꼈어.
이 대 영으로 아도아 미필들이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삼 경기로 자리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돌아와서 승자전이 펼쳐지는 삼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나갔을 때는.
제가 못해서 졌습니다. 엔티라 생각한다 이 정도면.
까비다 까비.